루키 안녕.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이니미니 이제 다음에 몇 학년 돼요?
아니야.
저는 2학년.
학년 올라가니까 선물이 왔습니다.
뭐요?
뭐야?
왜요?
야! 너무 예쁘지 색깔.
우와.
으아!
와.
으아!
와, 가방 멋지다.
호기심.
루키도 좋은가 봐. 우리 거기다 학용품이랑 사고 싶은 거 사러 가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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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출발!
여기서 도착.
Yes! 다섯 개씩 사는 거야.
아, 네.
이것도 쓰세요.
우와, 병아리 연필깎이. 어, 이거 선생님 너무 귀엽다. 어, 비눗방울이네, 이거. 이거 살까? 끝! 잘했다.
이 차례.
전 이거. 누르면 물 나가는. 이거. 저가 미술, 미술 할 때. 지우개.
까꾸!
아!
예.
첫 번째, 마카롱 지우개. 노란색, 빨간색, 초록색.
오. 미니 마카롱 같아요.
음, 맛있겠어.
이렇게 분리도 돼요, 이렇게.
우와.
우와! 이제 내 차례. 모이통! 귀여운 반짝이는 되게 귀여워요.
반짝이.
고양이 귀까지 있고.
이렇게 고민하다가 학교에서 미술 하기 위해 이거 100개.
백 개? 우와.
우와, 으.
우와. 와.
진짜 많아.
진짜 많아. 와.
이제 윤이 차례. 이거.
이거 뭐야?
까꾸. 이게 비눗방울이에요.
에? 이게요?
이거 봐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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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서
우와! 우와! 미니 오빠 차례.
뭐가? 이리 와. 크크크. 벌칙!
아니, 그런 게 어딨냐고. 어, 다리야. 왜 못 들어간?
좋아, 좋아. 저기요, 누구 있어요? 띵동, 띵동. 에, 뭐야, 왜 불 나? 왜 불 나와? 여기, 아! 다 젖었어.
나름 머리가 더, 아, 아, 아니. 아! 유니 추성 사이즈.
빨핑, 주, 연한 주, 노랑, 뭐 이렇게 많아.
그래도
자, 그리고 게임! 보드 게임! 감옥 공부 게임. 둔두두두두두
우와. 어, 오, 오.
이렇게 이렇게 넣어가지고 1, 2, 3, 4개가 되면 성공.
다음에 1년을 기록하는 다이어리. 오.
오, 윤이랑 똑같이 짜잔!
오.
스케줄러, 토이스토리.
오, 토이스토리.
여기면서 캐릭터도 있어요.
연비 깎기.
네? 우와, 귀여워.
돌려서 이렇게 연비 깎는 거. 친구야, 기념을 해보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앵꾸지 미니 서랍장! Made in Korea예요, 코리아.
하나, 둘, 셋, 짜잔!
하나. 둘,
곰인형 키홀더. 퐁퐁 코- 키홀더.
퐁퐁. 이게 루키 같아요, 루키.
고양이 털 같아요. 너무 부드러워요. 마지막 유니! 제가 진짜 기다리고 기다렸던 가방놀이 스티커 세트.
가방이 왜 이렇게 납작하죠?
<laughs> 오, 옷장이 있고요.
오?
짜잔! 핑크색 머리.
청바지 봐요, 청바지.
윤희는 치마를 더 좋아하는데.
음.
짜잔! 예쁜 핑크색 가방.
올핑크.
이건 핑크가 아닌데 빨간색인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됐다! 짜잔!
오.
이쁘다!
어, 그러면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